거야. 아, 어, 이게 맞는 거냐, 진짜. 진짜. 아니, 아, 이상한 소리 내서 죄송합니다. 아무, 아마 시작하자마자 보이는 모습이 캐릭터, 얘 캐릭터 달걀, 달걀 후라이 되는 모습이야. 어. 아, 그리고 얘 하나만 더 모으면은 코인 육 찍을 수 있는데. 아니, 이게 코인도 은근 중요한 게, 이게 은근 코인도 은근, 은근 중요한 게, 아, 죄송합니다. 이게, 어, 말소리가 작으면은 시청자들이 못 들어요. 시청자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못 들어요. 어이, 아, 아, 시작하자마자 죽었어요. 아, 짜증나. 아, 어쨌든 전에도 했죠, 이 게임. 뭐, 이 게임 대충, 이 게임의 대충을 간략적으로 설명해 보자면, 대충 얘를 잡고 오십 층까지 올라가면, 오십 층, 오십 에이까지 가면은 끝이에요. 층은 십 층까지 있는데, 굳이 십 층까지 가야 하나? 아니, 무조건 십 층까지 가야지 클리어가 되긴 해요. 근데 십 층까지 가긴 싫어, 가기는 못해요. 왜냐면 여기 삼 난이도인데, 요즘에는 난이도를 못 깬 사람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한, 깰라면은 일단 신화 전설 무기 한두 가지는 보유해야 하고, 그리고 공속 빠른 무기, 미니건 이런 거 들고 와야 하고, 그리고 공속 빠르면서 데미지도 센 거 들고 와야 하고, 어, 다 쓸모없는 건데. 업그레이드. 음. 자, 빨리 맞추고. 야, 보스를 잡아서 이렇게 골드를 빨리 버려야 하는데, 가끔씩 공격 쿨타임, 가끔씩 공격 쿨타임이 돌았을 때, 공격이, 이게 저런 잡몹한테 잡히는 경우가 겁나 대다수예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여기선 공속이 그냥 중요하다시피 한데, 공속을 어떻게 올리냐? 네, 여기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있죠? 보스를 잡고 저기까지 가고, 저 마지막까지 가고 나면, 어, 대충 살 수 있어요. 코, 대충 어, 그리고 업그레이드 행운도 굉장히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아이고, 아이고. 제가 이번에, 제가 왜 이 시, 제가 왜 영상을 일, 일, 일 영상 올리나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야지 구독자를 조금이라도 늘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말했죠. 천만 유튜버가 될 개소리. 아, 그게 진짜 개소리예요. 천만 유튜버는 개뿔, 백만 유튜버도 안 되게 생겼어요. 조회수도.
뭐 나중엔 어떻게 잘 되겠지만 어떻게든 어쨌든 내일 지금은 모르겠네요. 그리고 업그레이드 행운이 되면 나중에 좋은 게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영, 영, 이, 이, 음, 어, 여거 중에 뭐 사지? 여거 사자? 왜 등급이 더 높은 거 안 사고 이거 사냐고요? 에, 이게 공속 느려서 빠른 걸 사, 빠르게 해서 돈 많이 벌 거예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돈과 공격이 중요한데 체력은 뭐 그렇게 개 많이 죽지 않는 이상, 어, 체력은 실력이 없거나 무기가 없지 않는 이상 대부분 안 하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게 무기, 이게 무기의 데미지가 좋아야지 캐릭터들을 잡는데 체력을 넣으면은 어차피 나중에 후반 가면은 그냥 다 죽인, 다 죽는단 말이죠. 어차피 한 방, 그 두 방에. 그러니까 체력은 어차피 거의 쓸데가 없어요. 그냥 체력 해봤자 그냥 좋은 점 일도 없고, 그냥 나중에 한 방, 두 방 맞으면 어차피 체력을, 체력만 해가, 체력만 해도 어차피 나중 후반 가면은 데미지랑 코인 안 찍어두면은 나중에 좀 고생을 할 겁니다. 레벨업! 레벨업을 한, 오래전부터 레벨업을 한다. 아휴, 공속이 빨라지니까 좋네요. 이건 공격력 백 퍼센트 올렸는데, 어, 왜 백, 공격력만 진짜 늘리냐? 어, 저, 신화무기도 나와야 하는데 전설무기가 나와서 그렇습니다. 아니, 아무리 전설무기라도 좋긴 한데 신화무기가 압도적으로 좋단 말이죠. 미니 핵, 미니 핵무기, 핵, 미니 핵무기 이런 놈들만 봐도 엄청 좋단 말이죠. 근데 전설무기는 데미지 약하고 고 공속은 빠르지만 데미지가 전설 데미 아니 디피에스 데미지 그냥 다 약하고 공속 약하고 체력 없, 그렇, 여러, 어차피 초반 사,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이 정도 난이 어려운 난이도쯤에는 뭐 어떻게든 잘 헤쳐나갈 수 있다 쳐도 전설무기가, 전설무기는 어, 삼 라운드 지, 약 세 번째 난이도 지옥부터선, 지옥부터는 지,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해요. 왜냐면 신화만, 신화만 쓰면, 신화만 써도 어려운데 전설을 쓴다? 어, 그거는 그냥 게임 안 하겠다, 게임 그냥 포기하겠다는 거예요. 왜냐면 다시 한번 말하지만 게임, 게임에서 아니, 나 뭐 말하려 했는지 까먹었어요. 어쨌든 어쨌든 좋은 거를, 아니, 어쨌든 전설무기를 계속 얻어도, 얻어도 그렇게 이익은 없는 게, 어차피 얻어봤자 쓸, 어차피 얻어봤자 공속 빠른 거나 좋은 것도 그렇게 딱히 없는데 얻어봤자 뭐예요. 물론 좋은 놈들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쓰레기들이 더 많죠. 어, 여기서 왜 돈을 이렇게 못 버냐고요? 에, 신화무기 안 나와서 업그레이드를 하다 보니 이제 못 잡아요. 거의. 이제 한 방에 다 맞추면은 뭐 잡을 수라도 있기라. 아우, 죽을 뻔. 뻔, 뻔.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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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때문에 코인도 못 먹겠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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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을 먹어야, 먹어야 해. 나, 여기 전설무기, 신화무기 나왔는데 왜 안 고르냐고요? 에, 저거는 신화무기라고 하긴 좀 약한 구석이 있지, 약하지 않나? 저건 신화무기라고 하기엔 수치, 신화무기라고 하기엔 신화무기에, 신화무기에 뭐라 해야지? 수치인가? 신화무기, 어쨌든 신화무기보다 약한 전설무기 그냥 D 플러스 정도네요. 아! 아우, 저 구 같은 거 쏘는 게 왜 이렇게 아파 진짜. 아우, 얘네는 볼, 볼 건 없, 별 볼 건 없는데, 별 볼 거, 별 볼 건 없어 보이는데, 별 볼 거 없어 보여도, 별 볼 거 없어 보여도 그냥 또, 그냥 한두 방이면 바로 사망. 내가. 아, 그리고 코인도 제대로 못 먹어. 얘네가 구 하도, 구를 일 초에 한 번씩 싸대가지고 못, 못 잡아. 잡아도 코인을 아무리 먹어도 전 코인보다 못 먹어. 아니, 전 보스, 전전 보스, 전전전 보스 다 그래도 공격 속도가 이렇게 딸리지 않았는데. 음, 자, 이거 꺼내고 영차, 영차. 자, 이번엔 이번에는 그나마 잡을만 잡을 수 있는데.
이번엔 그나마 잡기도 편하고 코인도 얻기 수월하, 수월해서 좋은데, 제일 큰 단점은 얜 여기 회복시키는 보, 회복시키는 회복시키는 놈이 있다는 거예요. 잠복지. 그 점이 제일 짜증나. 왜 회복을 시키냐고요? 뭐 그런 이유가 있겠죠? 아우, 아 보스를 못 잡겠잖아. 왜 나는, 왜 쟤는 나는 회복 안 시키고 보스만 회복? 아! 아! 아, 대초에 이제 음, 이걸 빼놓고 병합을 시킨 다음에 얘를 넣고 양작을 시키고요. 그리고 상점에 가서 킬러 저거 하고, 아, 또 씨, 쓰레기를 나오네. 미니건이나 이 미니건이나 이거 공격속도 이거 봐봐. 미니건이나 레이저 포워 다 이게 나와야 하는데, 아, 지금 내가 있는 신화가 세 개 있어요. 미니 핵무기, 레이건. 아, 네 개 있구나. 이거 쓰고 있지. 맞다. 아, 근데 아니 얘는, 아니 레벨업을 아무리 시킬 수 있어도 얘는 그냥 쓰레기인데 왜 계속 나오는 거야? 아, 얘네 이미 레벨업 깍 시켰다고. 아니 레벨업을 계속 시키고 시키고 시킬라 해도 실패. 여기서 좋은 놈들만 빼고, 여기서 좋은 놈들 빼고 다 제외시키고. 얘도 영차. 어쨌든 아니 여 무기 중에서 제일 좋은, 전설 중에서 제일 좋은 게 끼고, 얘는 그렇게 좋진 않고 얘가 이제 후반에 가면 좋고, 왜냐 후반에 가면은 이제 때리면 회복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회복을 해, 때리면 회복을 하는 그, 그게 중요한데, 그냥 공속이 빨라가지고 많이 때린단 말이죠. 그러면은 많이 때려서 빨리 공, 체력을 채운단 말이죠. 그래서 얘가 좋아요. 나중에 후반 가면. 얘는 매우 빠르게, 매우 빠르, 둘 다 매우 빠르게라 하는데, 어, 둘 중 하나는 공속이 얘 반도 안 되고, 얘는 아무리 데미지가 높아도, 빠, 매우 빠르, 아무리 데미지가 높아도 나중엔 쓰레기예요. 어차피 나중에 가면은 얘가 더 좋아요.
그리고 얘도 쓰리, 얘도 그다지 쓸모없고, 얘 쓸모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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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모없고. 얘가 후반 가면은 꽤 좋고, 나중에 어차피 공속을 올릴 거 아니에요? 공속을 올리면은 꽤 공, 공속이랑 범위를 올리면은 걔가 범위가 높아져서 아주 많이 때릴 수 있, 아주 많이 때릴 수 있어요. 그냥 공속이랑 범위가 커지면 걔가, 걔가 커, 범위가 커져가지고 많이 때리고, 거기다 플러스 공속도 빨라지니까 여러 개, 공속도 빨라지니까 어, 뭐라 해야 하지? 그러니까 좋아요, 그냥. 어쨌든 레이저는 후반 가면 좋고 카타나는 있으면 좋아요. 참고로, 참고로 초반에는 여기도 좋긴 한, 초반엔 여기도 좋긴 한데 후반엔 여기도 좋아요. 왜냐면 얘는 아무리 공속이 빨라도 잡몹을 잘, 아니 데미지가 좀 약하단 말이죠. 근데 얘는 디피에스 봐봐요. 천이백삼십일이에요. 그리, 그리고 뭐 여기 중에서도 좋은 걸 찾아보라면 얘나 얘 정도? 이거 빼, 뭐 그리고 참고로 말하자면 여기 상점에 나와 있는데, 여기가 좋은 상자, 고급 상자 키를 얻으려면은 굳이 비, 굳이 비싸게 다이아몬드 천이백 개 낭비하지 마시고 열두 시간 동안 기다리셔서 그냥 받으세요. 아까워. 흠. 어쨌든 체력은 잘 키우지 마시고요. 데미지는, 데미지랑 코인, 코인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어, 그리고 후반 가면은 얘는 빨간 딱지로만 구성하거나 아니면은 칠 단계로만 구성하세요. 티어 칠. 티어 칠은 나도 아직 못 모았어요. 아, 아, 참고로 여기, 아니, 친구 초대 그거 아니야. 여기 그룹 가입하면은 레어 무기 줘요. 근데 어차피 레어 무기 쓸모없어요. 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이요. 수고.